안녕하세요. 요리 세상의 임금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유, 기자님, 오늘은 얼굴이 더 이뻐 보이셔요.
아유, 감사합니다. 요리사님도 너무 이 붉은색에 너무 화사하게 너무 예쁘세요.
<laughs> 참 일주일이 너무 빨리 가죠?
아, 네네.
<laughs>
지난주 요리를 먹고 힘이 나서 그런지 <laughs> 얼굴이 더 좋아지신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그래요.
아, 그럼 오늘의 요리는 어떤 요리인지 궁금하거든요. 말씀해 주세요.
아, 또 주부님들이 간단하게 집에서 있는 재료 가지고 할 수 있는 간단한 오늘, 어, 콩나물을, 어, 주로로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잡채도 이제 잡채와 또 이렇게 새콤달콤 오이하고 같이 이제 무침과 요 두 가지 요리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겁니다.
네. 네네. 아, 음,
근데 이제 고기 없이 만드는 잡채에 아삭아삭하게 삶은 콩나물을 넣고 오늘 잡채를 해보겠습니다.
아, 네네. 아. 아, 오늘도 기대가 됩니다.
예. 네, 그리고, 음.
그러면 재료를 하나하나씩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여기 이거 지금 콩나물을 삶고 있는데요.
네네. 아, 네네네. 제가, 음.
콩나물은 요 일자 콩나물이라고 우리 주부님들 다 아실 거예요. 아구찜 드실 때, 예, 예, 그걸 머리와 꼬리를 지금 제가 다 제거해 가지고 왔거든요.
네, 저도, 예, 그때 많이 먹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물에다가 이렇게 지금 삶았습니다.
아, 이렇게 돼요. 음, 그러면 뜨거운 물에 데치나요? 찬물에 있으면서 같이,
아, 저 같은 경우는 찬물에 넣습니다. 그래야 아삭해요.
아, 아, 네네.
그리고, 어, 삶다 보면, 어, 아, 머리를 제거했기 때문에 비린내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냄새가 날 수 있는데 그럼 뚜껑을 닫지 마요. 네네.
근데 이제, 음, 삶으면서 요렇게 한번 끓어나면 한번 요렇게, 예, 뒤집어 주시고, 요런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이렇게 나요, 콩나물이.
네네. 네. 아, 뒤집어 주셔요. 어떻게, 이,
그럴 때 얼른 건져서, 어, 요렇게 찬물에 요렇게 한번 해주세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잡채에 대해서 이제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어. 아, 잡채 필수품이 <laughs> 당근이 들어가는군요.
예. 예, 아, 잡채의 기본적인 이제 재료는 어느 정도 주부님들은 냉장고에 다 있어요.
예. 네네. 네.
그러니까,
근데 잡채를 집에서 하기가 정말 번거롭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아, 근데 오늘 해보, 제가 하는 걸 보시면 금방, 금방 할 수 있습니다.
네네.
한 오 분 내로 뚝딱뚝딱 합니다.
저도 그럼 요리 전문가가 되는 건가요?
<laughs> 아이, 전문가, 저보다 더 낫죠. <laughs>
이거 어, 찬물에 담가서 건지시면 되나요?
일단, 예, 건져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를, 요거, 아, 요거를 여기다가 넣고, 여기다가 건져주세요.
예, 예. 아, 아, 당면도 저기 물에다가 불려 가지고 오면 되는 건가요? 얼- 몇 시간 정도 불려야 되나요?
예, 아침에, 아니요, 하나, 한, 시- 아, 삼십 분, 한 시간만 담그면 돼요, 당면은.
아, 아, 삼십 분 정도만?
이제 제가 어떻게 요리를 하는지 이제 하는 거 보시면, 예, 주부님들이 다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오늘 요리가 됩니다.
네네네. 아, 네.
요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요.
아, 네.
예, 한 두 스푼 정도 둘렀습니다. 이렇게 두르고 이제 볶는 거예요, 야채를.
아,
저는 뭐 당근 따로 볶고 뭐 이렇게 안 하고, 예, 저는 그냥 같이 볶아요.
아, 함께 같이. 아, 그러면 밑에 있는 거를 빨리 넣고, 아, 잘 익은 거는 넣고, 야채하고 또 그리고 뭐 버섯도 들어가고, 그리고 시금치도 들어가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냥 있는 대로 그냥 잡채는 어지간히 우리 주부님들이 거의 하실 줄 아니까 뭐 뭐 들어가는 기본은 있잖아요.
네네. 음,
그죠? 그러니까 그 기본적인 거 없어서 안 넣어도, 예.
그래도 가끔씩 빠뜨릴 때가 있거든요, 저희가.
어, 집에 있는 대로 하시면 돼요.
아, 예.
없으면, 없으면 없는 대로 몇 가지만.
네.
고추도 조금 넣고.
네. 아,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풋고추를 넣으면 되고, 좀, 네네.
아니, 예, 피망 이런 것도 넣고 하는데, 아, 그냥 있는 거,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가져 나왔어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음,
이렇게 홍고추도 좀 넣고.
예, 콩 고추도 넣고. 아,
아이고, 잘하시네.
아니, 소리가 너무 좋아요.
소 좋아요?
아, 파스 쓰는 게 다르, 저희가 좀 다르게, 네네.
아, 파는 어슷어슷 써는 거로 소금 약간 넣겠습니다.
오, 네, 간을 미리 한, 조금씩 해 주시는군요.
약간만, 예, 조금만, 네, 넣고, 예.
어,
아주 파도 같이 볶아주세요.
네네. 기름에 야채가 익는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잘하시네.
<laughs> 저는 먹는 걸 잘합니다.
<laughs> 뭐래도 잘하면 돼요. <laughs>
<laughs>
또 너무 볶으면 또 그 싱싱하게, 아, 예, 살아있는 맛이 좀 뭐 하니까 이제 거의 된 것 같아요.
네. 아, 물이, 음, 아, 살짝만 이렇게 드신다는 거죠?
요, 예, 예. 요 정도, 요 정도로 이제 볶아서 이제 이렇게 덜어 놓으시고,
네. 네. 예. 아, 야채를 미리 이렇게 볶아놓고, 어, 네.
네, 이렇게 이제 볶아 놓고 불 켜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면 되나요?
예, 여기다가 또 식용유를 조금 두르겠습니다.
네.
요 정도 두르고 이제 간장을, 예, 간장을, 예, 예, 간장 좀 넣고 이제 물을
네, 식용유 두르고. 아, 그러면 여기에 양념을 하는 건가요? 아, 예.
한 컵 정도?
아, 한 컵은 많고 한 적당히 한 반 컵 정도 넣고, 어, 그리고, 음, 여기 흑설탕이에요.
어, 예, 예. 아, 반 컵 정도만. 네네. 아, 그건 뭔가요?
검은 설탕.
아, 검은 설탕.
예, 이 잡채에 색이 좀 이렇게 나면, 예, 색이 좀 나면 또 식감이 또 좋다라고 또 생각이 들어서, 예, 했고요.
네네. 아, 색깔 내기 위해서? 음, 네네. 아, 네네.
그 다음에, 음, 마늘 넣겠습니다.
예. 어, 아, 그렇죠. 마늘하고, 네. 마늘 넣고, 그 다음에, 어, 당면을 넣어서, 아, 직접 넣고서, 음.
마늘 넣고, 그러고 당면을 여기다 넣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어렵게 안 해요. 이렇게 하시면 주부님들 <laughs> 이제 쉽게 하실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네네네.
이렇게 해서 이제 물이 좀 자작자작 할 때까지 요거를 좀 이렇게 해주세요.
네. 아,
수고 좀 해주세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지금 오이를 이제 저기 콩나물하고 이제 무침을 할 겁니다.
네. 네네. 아, 콩나물 무침이요?
네.
네. 아, 오이가 이제 우리 몸에 좋잖아요.
예, 요새 오이도 맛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싸고, 아우, 정말 오이가 요새 싸고 맛있고, 아우, 오이 향이 아주 너무 상큼합니다.
네네. 아, 콩나물하고 오이가 둘이 만나면 어떤 맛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예. 예.
<laughs>
또 잡채하고, 잡채하고 또 콩나물하고 만난 맛도 또 어떤가 또 보십시오.
네. 네. 어, 네.
<laughs>
<laughs> 제가 이렇게 서투르다 보니까 어, 자꾸. 근데 잡채가 익었다는 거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간을 봐야 되나요? 아니면 나 네.
아니요, 조금 더 졸이셔요. 졸이면, 어, 조금 이렇게 손으로 살짝 만져보면 그 촉감이 있어요.
네네. 아,
네. 오이를 하나 썰었습니다. 썰고 여기도 이제, 이제 약간의 양념을 하겠습니다.
아, 또 넣고. 네네. 그럼 아까 넣었던 뭐 표고버섯도 넣고 골고루 다 야채는 똑같이 들어가나 보죠? 거기에도?
여기요?
네네네.
아니요. 여기는 이제 거기하고 또 이렇게 금방 이제 요거는 이제 날것을 금방 무쳐서 드실 거니까.
아, 아, 그쪽은. 네네네. 예, 예. 어, 몸에 좋은 건 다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laughs>
요 포구를 아까 야채 썰을, 아, 야채 볶을 때 못 볶았으니까 여기 같이 좀 볶아주시고요.
음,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음,
음.
파를 좀 더 넣을게요.
아, 물을 좀 더 넣을까요?
네, 물이 좀 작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예, 그것만 졸가주세요.
어, 네네. 아, 물 이제 좀, 물이 다 졸으면 그때는 이제 다 된 거죠.
예, 예. 예. 아, 색이 엄청 이쁘지요?
어, 네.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집에서 이렇게 그냥 이제 저기 연한 설탕을 넣어도 되지만은, 어, 저는 이렇게 색이, 색이 좀 나니까 좋더라고요.
네. 흑설탕으로. 아, 네네.
예. 이제 요거를 무쳐 보겠습니다. 불 좀 줄이고 준비하고 계세요.
네. 아, 예.
예. 요거를 무쳐 보는데요. 여기는 콩나물은
네. 어, 콩나물은
예, 여기다 같이 이렇게 넣을 겁니다.
아, 네네.
이렇게 넣고 여기도 설탕이 좀 들어갑니다.
예. 아, 설탕이 들어가고, 네.
예, 적당히 우리 주부님들은 뭘 하시면 대충 대, 예, 잘하셔요.
음, 간을 할 때 그러면, 어, 식초?
여기 예, 초 약간 들어갑니다.
예.
또 깨도 약간 들어가고요.
음, 네.
그리고 원래는 여기 저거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고, 예, 예. 간을 뭘로, 아,
저 고춧가루를 안 넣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고춧가루를 좀 넣고 싶어요.
예, 예. 아, 고춧가루 안 들어. 아, 네네.
왜냐하면 어, 잡채가 고춧가루 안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고춧가루를 좀 넣어 보겠습니다.
네네네. 아,
예, 조금만 넣겠습니다.
네. 그러면 간은 뭘로 하나요?
이렇게 하고 이거 소금 있어요.
소금으로?
예, 소금 살짝 넣겠습니다.
음, 거기에는 간을 소금으로 하는군요.
예, 예.
여기는 이제 간장하고 이거로 간을 했는데, 어,
예, 예, 예. 그래서 참기름도 조금 넣고요.
네,
이제 무쳐 보겠습니다.
네,
조금 더 넣고
네,
콩나물하고 오이하고 이렇게 무치면 새콤지금 달콤이거든요.
네네, 네,
봄에 입맛 없을 때 괜찮아요.
예, 예. 아, 맛있어 보이는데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정말. 아, 벌써 요리 하나가 완성됐고요.
예.
네,
가만있어, 이거 다 넣읍시다.
네. 이제 잡채도 지금 다 익어가거든요.
예, 이제 다 됐고요.
네, 네. 이제 잡채도 익어가니까.
잡채 다 됐죠?
네.
그러면 그 야채를 그냥 부어주세요.
어, 네네네. 야채를 여기다가요.
예, 예, 예. 그냥 부어주세요. 사정없이. 얘도 넣고.
아, 김치도 넣고.
예, 그래서, 어, 일단은 주세요.
예, 예.
자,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참기름을 좀 넣고,
네. 어, 참기름을 넣고.
예, 이제 후추 좀 넣고, 예,
네. 이, 이제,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예, 콩나물을 마지막으로.
이제 콩나물 주세요. 예, 예.
아, 네네.
요건 마지막에 이제 아삭아삭한 맛이. 이제 내가 오늘, 어, 이거 흑설탕을 넣고 한 이유는요.
네. 네.
당면이 색이 좀 검으면 콩나물은 하얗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지 또 다른 야채들은 자기의 색깔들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조금 이제 식감도 또 살리고 이러려고 오늘 흑, 예, 흑설탕을 오늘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음, 음. 아, 색도 예쁘고, 어,
이제 거의 다 됐네요.
네.
네. 이래서 드실 때, 드실 때 넣었어요.
지금 양념이 아까우니까.
<laughs> 드실 때 잡채하고 콩나물하고 이렇게 곁들여서 드시면 그 맛이 좀 새롭습니다.
네네. 음,
네, 이제 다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불을 끌까요?
예, 끄시고 요거를 좀 담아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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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푸짐한데요.
예, 담아 보겠습니다.
아,
집게도 없고
뜨거우실 텐데. 여기 있습니다. 이걸로 해서. 네.
그냥 푸겠습니다.
<laughs>
<laughs> 손으로 해야 되는데 이제 드실 때 가위로 한번 잘라 드시면 돼요.
아, 그렇죠. 어,
콩나물하고 이제 깨를 좀 솔솔 얹겠습니다.
네. 와, 이렇게 두 가지 음식이 또 완성됐습니다.
아이고,
네. 네. 어, 단시간에 요리 두 가지가 완성이 됐는데 맛을 한번 제가 볼게요.
아유 그래요.
네.
드셔보세요.
맛을 보겠습니다. 잡채부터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아니, 색상이 예뻐서. 아니, 간이 보지도 않으셨는데 딱 맞아요, 저 입에.
<laughs>
그리고 콩나물이 아삭아삭하고 야채하고 씹히는 게 너무 맛있습니다.
음, 네, 참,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음,
오이하고 또 이렇게 곁들여서 드세요.
네. 저만 먹게 돼서 너무 죄송하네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식초가 있어서 그런지 새콤달콤하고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예, 예, 상큼하죠.
네, 오늘 요리 너무 맛있어서 <laughs> 오늘의 요리를 한 번 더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주부님들이 평범하게 냉장고에 있는 재료 가지고 이 잡채를 양념에다가 물에다 담근 당면을 어, 같이 그냥 이렇게 야채, 예, 야채도 살짝 볶아서 어, 콩나물하고 이렇게 해서 만든 오늘 콩나물 잡채고요.
네, 어, 당면과 음, 콩나물과 음. 네.
또 어, 잡채 저기 저 오이하고 콩나물하고 또 어우러지게 해서 새콤달콤 아주 상큼해요. 이렇게 어, 두 가지 요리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선보였습니다.
아, 네.
네, 다음 주에 또 봬요.